이천십이 년 대선에 이어 이천십삼 년에는 삼월과 오월 엘에이시의 주요 선출직들을 선출하는 주요 선거가 두 번 있습니다. 엘에이시 정부와 소수인종 커뮤니티 단체들이 내년 선거에 다양한 커뮤니티 내 유권자들을 동참시키기 위한 대대적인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시청 앞에 모인 이들은 LA City Votes란 주제로 새로운 포스터를 공개하고 앞으로 선거일까지 도서관이나 커뮤니티 센터, 버스 정류장 등 시 곳곳에 부착할 예정입니다.
Through this campaign, the Election Division will mobilize voters uh, through comprehensive voter outreach, public service announcements, news coverage, outreach materials, and get out the vote activities.
먼저 오는 삼월 오일 치러지는 엘에이시 예비 지명선거에서는 엘에이시장과 시 검사장, 컨트롤러와 각 지구의 시의원들을 선출하게 됩니다. 또한 엘에이 통합교육구의 이사진 세 명과 엘에이 커뮤니티 컬리지 디스트릭의 이사진 세 명도 유권자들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This is our city, your city, and every vote can make a difference in electing your local representative, your mayor, your controller, your city attorney, your council person, or passing or not passing a ballot measure.
이번 선거 참여 캠페인에는 아시안과 한인 권익단체들도 손을 잡고 한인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투표 참여 캠페인을 벌일 계획입니다.
지금 십삼 지구 후보들 한인들 두 명이 나왔으니까 한인들이 더 관심 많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인들이 진짜 그날은 투표를 제일 많은 숫자로 나왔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삼월 오일 선거를 위한 유권자 등록 마감은 내년 이월 십구일, 우편 투표 신청 마감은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엘에이시 총선거일은 내년 오월 이십일일, 총선거를 위한 유권자 등록 마감은 내년 오월 육일입니다. 엘에이시 선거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엘에이시 선거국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